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리병을 투명하게 만들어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리 이미지는 이렇게 누끼를 따놓은 상태이고요. 준비해 놓은 이미지에 드래그해서 이렇게 병을 어, 옮겨 놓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병을 위치시켜 주시고요. 이미지를 보시면은 제이피지에서 병만 누끼를 땄기 때문에 유리병의 투명한 부분이 전혀 표현이 되지 않았는데요. 오늘 이 유리병을 투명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이어의 이름을 유리병 원본이라고 저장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Command J로 layer 하나를 복사를 합니다. 밑에 있는 레이어 눈 꺼주시고요. 이름을 곱하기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블렌딩 모드 어, 곱하기, 영문에서는 멀티를 선택을 하시고요. Command L, 레벨을 선택하신 다음에 화살표를 우측으로 이렇게 쭉 끌어서 유리병을 좀 진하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놓으시고 확인. 그 다음에 유리병 원본을 Command J로 하나 더 복사를 해주시고요. 곱하기 위로 이렇게 올려줍니다. 눈동자 켜주시고요. 이름을 광도라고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블렌딩 모드 들어가셔서 광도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여기서 불투명도 한 오십 정도만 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 클릭하셔서 혼합 옵션 들어가 줍니다. 이 상태에서 그 밑에 있는 레이어에 화살표를 이렇게 끌어다 놓으시면 되는데, 지금 화살표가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여기서 옵션을 누르신 상태에서 클릭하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쪼개지게 되는데요. 옵션 누르고 클릭. 이 우측에 있는 화살표를 이렇게 쭉 끌어다가 놓으시면은 됩니다. 적당한 위치에 놓으시고 확인. 그리고 유리병 원본을 다시 한번 Command J로 복사를 해주시고요. 광도 위로 올려줍니다. 눈동자 켜주시고요. 여기서 소프트 라이트로 이름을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소프트 라이트 선택해 주시고요. 불투명도 오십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Command J로 유리병 원본 다시 한번 복사를 합니다. 소프트 라이트 위로 올려주시고요. 눈동자 켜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스크린으로 다시 한번 이름을 저장을 해주시고요.
스크린 선택합니다. 스크린으로 바꿔주셨으면 마찬가지로 불투명도 오십 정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원 다시 한번 클릭하시고요. 레벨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옵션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화살표가 생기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옵션 누르고 클릭하면은 이 스크린 레이어에만 이 레벨의 효과가 적용이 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 화살표 우측으로 쭉 끌어다 놓으시면은 유리병이 점점 투명해지죠. 적당하게 이렇게 하시고 보면은 유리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레이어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름을 어, 그림자라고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 원을 대충 이렇게 잡아서 그림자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옵션 delete 키로 이 검정색을 채워주시면 되고요. 곱하기 줍니다. 그리고 불투명도는 한 오십 정도 주도록 할게요. 여기서 필터 들어갑니다. 그리고 흐림 효과에 가우시안 흐림 효과 눌러주시고 한 팔 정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우시안 흐림 효과는 선명한 걸 이렇게 흐리게 표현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인 눌러줍니다. 여기서 이 마스크 눌러주시고요. 브러쉬 선택합니다. 그리고 약간 부드러운 브러쉬를 선택을 해주신 상태에서 브러쉬는 검정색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이 하얀색 도화지 부분에다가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그림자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그림자 크기를 조금만 조절을 할게요. 어, 이렇게 병 이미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다른 이미지에 한번 이 병을 갖다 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누르시고요. 어, 제일 상단에 있는 레벨까지 이렇게 클릭하신 다음에 Command G 그룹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유리병이라고 어, 이름을 변경을 하시고요. 이 상태에서 이미지 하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유리병을 다른 이미지에 끌어다가 이렇게 놓으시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유리병이 이렇게 투명하게 어, 표현이 됩니다. 정말 쉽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병을 투명하게 바꿔보는 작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꿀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